근데 이것도 이제 설명을 해줄 테니까 한 줄 외우면 돼. 한 줄. 한 줄 외우면 돼. 근데 여러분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이렇게 맨날 하지 말라는 게 많습니까? 이 말을 뒤집으면 하라는 건 정말 똑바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laughs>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한 것만 기억하더라. 아니, 하라는 건 똑바로, 그거는 제발 부탁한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제대로 줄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라는 것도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것만 기억하면 안 됩니다. 거기 보면 지금 누진적인 소득세제하에서 잘 보세요. 뭐 있는데 이 얘기가 이제 뭐냐면 이제 문제에서는 사드카, 시어드 뭐 이런 사람들의 모형이다 라고 표현해요. 사드카, 시어드. 그죠? 그래서 객관식에 보면 사드카라는 단어가 나오면 사람 이름이니까 이 사람이 얘기한 게 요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조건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밑에 11-6 그림을 좀 보시면 11-6 그림은 지금 선형소득세예요? 비선형소득세예요? 비선형소득세죠? 왜냐면 선형소득세라면 어떤 형태여야 되니까? 이런 형태여야 되니까. 아, 이런 형태가 아니죠. 이런 형태여야 되니까. 근데 얘는 지금 어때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비선형소득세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그럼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이 얘기예요. 거기 보면 밑줄 2번이에요. 비선형 소득세에 관한 연구의 공통적인 결과는 최고소득 구간에 대해서는 0의 한계 세율을 적용하는 것이 최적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은 요 한 줄을 외우셔도 무방해요. 무방해요. 그럼 그걸 지금부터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지금 여기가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죠. 11-6을 보면 검정색이 뭡니까? 검정색이 최초의 소득이죠. 최초의 소득. 그런데 빨간색이 뭐가 됩니까? 빨간색이 비선형 소득세를 부과한 후에 우리가 소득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거기 보면 F점 있죠? 어떤 개인의 균형점이 F점으로 주어져 있다고 가정하자. 예요. 가정하자. 자, 이런 얘기예요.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자, 먼저 여기가 소득이고요. 여기가 이제 벌써? 아니, 여기가 여가죠? 여가고 이게 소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이제 어떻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죠. 처음에 이 사람이 어디를 지금 어디? 이게 2점이죠, 2점. 그리고 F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이렇게 I1 이렇게 지금 소득을 가지고 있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고자 한 게 뭐냐면, 거기에 만약 소득 Y0를 초과하는, 그러니까 여기 Y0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Y0예요. 즉 Y0를 초과하는 것에 대해서 한계세율을 0으로 낮추면, 0으로 낮춘다는 것은 지금 이렇게 이게 줄어들지 않고 지금 요 기울기가 얘랑 똑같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파란색이 뭐예요? 2라는 그 Y0라는 최고 소득을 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계세율을 뭘로 만들겠다? 0으로 만들겠다. 그러면 지금 어때요? 이렇게 만들면 지금 만약에 그대로였다면 이런 식으로 얘가 효용이 나타날 텐데 오히려 효용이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5번 이와 같이 최고소득 구간에 대한 한계세율이 0이 되면 조세 수입은 이전과 동일하지만 최고소득자의 효용 수준은 상승한다예요. 자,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정 한계세율을 우리가 0으로 잡으면, 그죠? 여러분, 한계세율이 0이라는 것은 평균세율이 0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최고소득자가 만약에 45%에서 뭐 더 올라가서 뭐 50%가 있는데 얘를 이제 없애고 얘만 남겨두면 이런 뜻이죠. 더 안 올리면 얘예요. 그래서 뭘로 만들자? 0. 최고 한계세율을 0으로 만들면 어떻게 돼요? 조세 수입은 뭐 하게 돼요? 유지가 되는 거죠. 요렇게 유지되고 요렇게 유지, 요렇게 유지되니까. 그죠? 유지되지만 효용은 뭐 하게 된다? 증가하게 된다 이거죠. 고소득자의 효용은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의 세율을 낮춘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외에 나머지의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똑같은 거잖아. 그리고 이렇게 한다 해도 가난한 사람들이 누리는 효용과 부자가 누리는 효용이 누가 커야 돼요? 부자가 커야지 당연히. 여러분들 돈 막 벌었는데 갑자기 가난한 사람보다 효용이 떨어질 정도로 세금을 거두면 어떻게 해요? 반란. 반란 일어나. 그러니까 세금을 걷어도 사람이 수긍할 정도로 매겨야지. 야, 내가 세금 내고 났더니 가난한 사람보다 더 못 살게 됐어. 그러면 안 할 거 아니에요. 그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잘 보세요. 6번에 이렇게 써 있죠. 최고소득 구간에 대한 한계세율이 0으로 낮아지더라도 그보다 소득 수준이 낮은 개인들의 효용 수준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므로 파레토 개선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왜? 이 밑에는 건드리지 않았고 얘만 건드렸으니까. 근데 얘가 뭐 해줬어? 좋아졌죠. 그러니까 파레토 개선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결론이 뭐예요? 결론. 초반에는 한계세율이 뭐여야 돼? 거기 보면 한계세율이 뭐여야 돼요? 세율이 올라가다가 다시 최고소득쯤 되면 한계세율이 다시 뭐 해줘야 돼? 0이 되니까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 정리합니다. 자, 요게 딱 하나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최적 소득세에서는 두 개를 건드려요. 두 개. 이가요? 근데 먼저 건드리는 게 누구야? 멀리즈란 사람이 여기랑 관련되어 있다가 1번이야. 그죠? 그래서 멀리즈에 의하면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선형 누진세 이런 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나오는 사람이 누구예요? 스턴. 최적 과세는 어떠냐? 최고 소득, 적정세율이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 그 다음 세 번째가 얘. 자, 얘는 뭐예요? 첫 번째 비선형 소득세예요. 그런데 최고소득 구간의 한계세율 평균세율, 한계세율을 0으로 만들면, 그죠? 부자의 효용은 늘어나고 가난한 사람은 그대로니 파레토 개선이 이루어진다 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한계세율은 초반에 올라가다가 최고소율 구간에서 뭐 해야 된다? 다시 낮아진다. 이런 논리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